표준화하면 되겠다. 괜찮지? 자, 표준할게. 이거 오십 빼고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삼,
아, 오른쪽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됐다. 이거 구하면 되겠네. 치사하게 표 안 주고 그래프 줬네? 맞지?
네.
아, 그래프 줬잖아. 그래프 하자. 봐봐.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지금 X다. 해볼게. X가 저 오십부터 육십까지는 영 점 삼사일삼이래. 그래프 준 거야 그냥. 표준화하면은 또 Z에 대한 정보 나오지 않겠어? 됐지? 할게. 자, 표준화하자. 오십 빼고 오십 빼면
오.
어, 그럼 뭐 잘못했나?
응?
다 잘했지?
네.
이게 더럽게 나올 리가 없는데? 음, 뭐 잘한 거겠지? <laughs> 별로 근데 이렇게 더럽게 나오나? 씨, 그럴 리가 없는데? X 맞고. 아, 아 이걸로 나눠야 되는구나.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치? 이거 X야? 이걸로 <laughs> 표준화해야 돼?
아?
어, 얘로 표준화했다. 아, 최소 뒤지네, 진짜? 자, 간다. 오십을 빼고 십으로 나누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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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어, 맞지? 그러면은 영부터 Z가 일일 때는 영 점 삼사일삼 이렇게 주는 거야. 네. 알겠지?
네.
야, 그럼 나머지도 이제 표준화해라. 여기부터 여기까지 표준화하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표준화하면 되겠지? 맞지? 야, 근데 대충 눈치 까봐, 맞지? 얘가 일이고 이고 삼 아니겠냐?
음.
맞지? 그래, 그냥 전체적으로 풀어 그냥. 어, 어, 좋은 게 좋은 거잖아, 맞지? 어, 틀리면 대학 안 가면 되지. 어차피 너희들이 가는 거잖아. <laughs> 음. 자, 그래서 표준화 잘 푸시도록 하시고. 됐다. 다음, 그러면 이제 어 희진아 일삼팔구 가자. 희진아 일삼팔구. 음. 희진아 일삼팔구 뭐가 질문이니?
그리고 그걸 구했는데 그 쌤이 좀 그 틀, 틀을 잡아주지 않았었나요?
어, 구했는데. 음, 어떤 틀? 어, 그렇지. 이거 거의 다, 다 풀어줬지.
네, 근데 그거를 했는데 안 나왔어요.
어, 이거 확률이니까 그럼 내가 자리 만들어서 풀어도 되겠니? 어, 간다. 일이랑 이 두 번 시행했으니까 이 했고, 평균이 이가 나와야 돼. 그러면 일, 삼 이렇게.
음, 삼,
어, 일, 삼, 이, 이, 삼, 일. 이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
네.
어, 할게. 일 나올 확률 몇이야?
팔분의 일,
어, 팔분의 일. 삼 나올 확률은?
팔분의 오,
어, 팔분의 일 잘하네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지 않아? 곱하기 이. 괜찮지? 어, 이, 이 하자, 이, 이. 이 나올 확률 몇이야?
팔분의 이.
어, 그럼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로 해도 괜찮겠니?
네.
그럼 더하면 정답 아니야?
네, 그냥 안 나와요.
아우, 뒤져. 기다려.
똑같은데.
어, 뒤졌다 진짜. 아, 또 늙은 선생님. 얘 삼십이분의 이지. 나왔다 나왔다. 삼십이분의 칠. 오 번 뒤지게 맞을래 진짜?
아, 약분을 안 했네요.
<laughs> 써, 써놔. 별표 치고 써놔. 약분할 것.
아니, 진짜 똑같아요.
어.
근데, 아, 그냥 제가 뭐 바보인 걸로 할게요.
어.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살다 보면. 다음 가은아 일삼칠육.
아까 다 푼 아니, 아니요.
풀었어?
쌤이 하나를 다시.
어. 어, 여기 있네. 그러네. 아, 그렇구나. 어. 일삼팔, 그러면 성우야 일삼팔일.
네.
일삼팔일 뭐야? 일삼팔일. 야, 일삼팔일. 음. 그럼 일단 이거 표준화를 할게. 그러면
네.
x가 뭐냐면 x가 정규 따르는데 얘가 t, t의 제곱분의 일의 제곱이거든? 자, 했으니까 표준화 할게. 얘 표준화하면은 지티는 p의 z에다가 어 이분의 삼 마이너스 t의 t의 제곱분의 일 이렇게 나와. 괜찮지?
네.
야, 그러면 얘도 올려봐. 올리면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t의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 티 제곱이 되거든. 이렇게?
네.
괜찮지? 야, 그럼 얘가 최대가 돼야 된대.
음.
그럼 대각선 굴려버려. 얘 최대가 되면 당연히 확률도 최대가 되지 않겠니?
네.
동의해 그건?
네.
동 이해 못했지 또.
아니요.
응, 얘가 당연히 커지면은 넓이가 커질 거 아니야?
네.
몇 차함수야?
삼 차.
삼 차함수의 최대 최소 구하면 되잖아.
어, 뭐였지? 미분?
음, 근데 어, 내가 너 정말 열심히 가르쳤잖냐?
네.
음, 보이냐? 인수분해 그리기?
아, 영에서 접하고.
어, 어, 여기서 봐봐. 어. 괜찮냐 이거?
네.
영이랑 육분의 삼? 근데 욕먹을 준비 돼 있냐?
아. <laughs> 아니, 잠깐만요.
<laughs> 어, 보여? 나 길이 어떻다?
같다.
어. 여기 몇이야?
아, 음, 그냥 아니 삼분 삼분의 이 곱하면 되잖아요.
그냥 가. <laughs>
삼.
삼분의 일, 그지 삼분의 이요.
그냥 좀 걸렸을 뿐이에요.
그럼 t가 일일 때 칠해야 된다고.
아,
그럼 일 넣어봐. 하면 나올 거야. 되지?
네.
음, 됐고. 가은아 일삼구공 한번 하자. 일삼구공. 이거 하고 가야겠다 이제. 응. 가은아 일삼구공 뭐가 질문이니?
어, 아, 그거 풀 수 있을 것 같아.
어, 풀 수 있어? 어. 그러면은 가자 그럼 얘들아. 응. 자, 고생 많았고. 아, 맞다. 다음 주에 월평이네.
그럼 다음 주에 또 그거 못 하는 거 아니에요?
어?
다음 주에 또 그거 못 하는 거 아니에요? 계산.
다 끝나잖아, 맞지? 다 끝나서 설마 그 질문 다 못 받겠냐?
아,
수요일에 보는 걸로.
어, 야, 수요일에 보자. 범위는 중간고사 범위래. 확률의 덧셈 정리까지 볼 거야.
통계,
처음부터요?
통계 안 나오는데?
통계라. 쌤이 통계라고 했잖아요.
네?
아니, 통계인 줄 알았거든. 내가, 내가 낼 줄 알았어. 내가 내려고 그랬어. 그 나보고 내지 말래. 어.
어? 객관식이 있겠네요, 그러면.
그렇지.
오.
어, 객관식이 있어버렸어.
아니, 왜 처음부터 확률의 덧셈 정리까지 해요?
그렇지, 그렇지.
아, 아,
어.
대박.
아, 확률 다 까먹었는데.
근데 왜 통계 안 나와요?
어?
근데 왜 통계 안 나와요?
왜 자신 있어?
아니, 아니, 아니.
<laughs> 통계가 너무 족밥이라서 통계 풀고 싶지?
아니, 그냥 너무 최근에 배워서 하고
어.
아, 확률 다 까먹었는데.
싶긴 한데.
걱정하지 마. 그것도 따로 시험 볼게. 걱정하지 마.
아, 개오반데?
아무튼 뭐 이십 분 일찍 오는 거 잊지 마라.
네?
아, 아.
앞으로 이십 분 일찍 오는 거는 그걸 때문에 그래. 뭐 시험 보려고 그래. 시험 보려고.
근데 그 보내준 시간에서 또 이십 분 일찍 오는 거예요?
아니 아니야. 그거 그때 여섯 시 사십 분까지 오면 돼. 알겠지? 좀 빡세더라도 그렇게 와야 점검하고 오답노트를 만들 수가 있어. 또 학원에서 또 돈지랄 해가지고 또 뭘 새로 했거든. 음, 그래가지고 그거 너희 오답노트 만들어줘야 돼. 그래가지고 아 그냥 학원 돈지랄 한 거 아까우니까 일찍 와. <laughs>
네,
고생했어, 잘가. 어? 고생 많았어. 어, 잘 가고. 어. 아, 고생했어, 잘 가.
안녕히 계세요.
응, 잘 가고. 어, 잘 가고. 응, 잘 가고. 어, 언니랑 싸우지 말고.